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뭐 도화 언론에 도배하고 있어요. 강릉 산불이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집도 뭐 칠팔십 채 이미 태웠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 피해 면적이요, 예, 축구장 한 삼백칠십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산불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대응 단계도 이 삼 단계로 격상이 됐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그리고 한덕수 총리까지 나서서 직접 예, 이 강력하게 이 산불을 잡아야 되겠다. 아, 그래서 모든 이 조치를 다 강구하라. 이러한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조국과 관련해 가지고요. 어, 지금 이제 보도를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어, 그러니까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 때 조국이가 부산에 나올 것이다. 이런 말도 있었잖아요. 근데 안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전주에서 나온다라는 지금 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하나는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한동훈 장관이 인사청문회에서도 어, 야당에서 뭐 이렇게 물고 늘어진 내용 중에 하나인데, 한동훈 장관이 공부를 굉장히, 아, 한동훈 장관 딸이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동훈 장관 딸이 미국의 명문대학인 엠아이티를 갔습니다. 예. 그래서 엠아이티를 갔, 갔는데 일단 뭐 축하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미국의 일종의 이제 뭐 좌파 세력이라고 볼 수 있죠. 온라인 선상의 이 청원을 통해서 이 많은 또 뭐라고 그럴까요? 의혹을 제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관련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국내에서는요, 이 뉴, 뉴스버스인가요? 그 이상한 매체 있잖아요. 진실성이 뭐 항상 더탐사, 뉴스버스 이런 데가 뭐 어떻게 보면 이 가짜 뉴스의 진원지 같은 데인데, 이런 데서 지금 예, 이런 방송을 통해 갖고 온라인에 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지금 이제 한동훈 장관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국내 정치에서 내년 총선을 두고 어, 뭐 이 간판 스타로 나서야 된다 이런 말도 있고, 또 일각에서는 그거보다는 뭐 총리 같은 걸 하면서 조금 이, 이 정치적인 이 중량감을 높이는 것이 좋겠다, 아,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서 이 지금 뉴스버스가 이런 걸 보도하고 있는 걸 보면은 이 좌파들이 말이죠, 한동훈 장관 일종의 흔히 얘기하는 대로 이 좌파 뭐죠? 이 좌표 찍기 이런 거에 나선 것이 아니겠느냐. 아, 그런 취지에서 제가 이 관련 내용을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선, 우선 이제 이 산불 굉장히 지금 심각한데요. 이 산불 상황을 보면 어마어마한 게 같대요. 그래서 우리 윤 대통령이 뭐라고 지시했느냐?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장비와 인력을 신속히 투입해서 조기 진화에 총력을 기울여 달라. 아, 그리고 이 소방청과 산림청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 긴밀한 협력 체제를 강화하라. 아, 그리고 주민들은 신속히 대피시키고 선제적으로 방화선을 구축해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우선 조치하라.
그 다음에는요, 이 전국 일원에 지금 강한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확산, 이 확산될 수 있으니까 행안부라든가 지자체를 중심으로 해서 예방활동을 철저히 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한덕수 총리도 말이죠. 인명피해 안, 안 생기게 주민대피에 만전을 기하고 진화 인력의 안전에도 최선을 다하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내렸는데요. 오늘 강릉 산불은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이 강릉시에 있는 난곡동에서 산불이 났는데요. 이 소나무가 넘어지면서 이게 전, 전기줄, 전기줄을 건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산불이 이 강풍과 함께 아주, 어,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확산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피해 실태를 보면요, 오후 세 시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네 시 오십 분이니까, 어, 조금 전 이 피해 상황을 보면은 집이 한 칠십여 채, 그리고 축구장 삼백칠십여 개 넓이를 완전히 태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응 단계는 삼 단계 대응 단계. 아, 참고적으로요. 축구장에 한 삼백칠십여 개 정도 된다고 한다면, 에, 천, 어, 아, 이백육십 헥타르 정도. 축구장 하나가요, 어, 칠백, 칠천백사십 평방미터쯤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축구장 하나가 한 이천 평쯤 돼요. 우리 이제 시-, 어, 통상적으로 우리 어른들, 어, 계산으로 따지면 이천 평 정도 되는데 삼백칠십여 개에 해당되는 축구장을 태웠으니까 이백육십 헥타르 정도가 탔다, 피해를 봤다. 그러니까 뭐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제일 큰 원인은 이 순간 최대 풍속이요. 강릉 지역에 이 per second, 예, 초당 삼십 미터 정도의 강풍이 불면서 헬기도 못 뜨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예, 걷잡을 수 없이 예, 지금 이제 산불이 확산이 됐다. 아, 요렇게 지금 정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은요, 어, 이 소방 장비 헬기들을 갖다가 이제 투입은 한 상태인데, 이 강릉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문화재가 있는데 이 경포대, 그래서 우선 경포대에 현판을 떼어내면서 이제 이 보호 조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아, 요렇게 지금, 예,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소방, 그 이 강원도 뭐 최근에 정말 산불이 너무나 많이 나가지고 피해가 극심한 것 같은데, 아, 더 이상 큰 피해가 없이, 예, 그리고 특히 인명 피해가 없이 이 산불이 진화되기를, 어, 우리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어, 바라는, 바라는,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조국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조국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말이죠, 이 북 콘서트 가지고 재미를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이 법고전 산책, 법고전 산책, 이거 이제 문재인이가 선전하고, 그리고 문재인이가 이 책을 선전하면서 책방까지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법고전 산책 가지고 이거, 이거 참 먹고 살려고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죠. 자기 아버지 학원, 웅동학원인가요?
이거 빚을 아직도 한 수백억, 수백억 안 갚고 있다고 하는데 국내 기록이라는 거 아니에요? 이 최고장 날라간 게. 그래서 단돈 한 푼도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이 벌어들이는 돈은 어디에 쓰는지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우리 시민단체라든가 아니면 언론에서 이 북콘서트, 어, 콘서트 할 때 과연 돈은 얼마나 이 버는지, 예, 이거 뭐 돈 장사하는 거 아니겠어요? 막말로 얘기해서 전국을 휘돌아다니면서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북콘서트 때는 자기 딸, 이 조민이가 또 어쨌든 간에 뭐 이래저래 이 이공삼공 세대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딸이 또 에스엔에스 통해서 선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부인은, 부인은 지금 이제 제가도 이미 보도해드렸지만은 이 영치금을 어, 십 등 안에서 받았다 이런 보도가 나왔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지금 이 부인의 이 영치금 최고액이 그 당시 언론 보도로 나온 것 따지면은 한 이억 사천만 원의 영, 영치금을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아마도 정경심이가 이억 사천만 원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 평가한 바 있는데 지금 연합뉴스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내용을 보면요. 연합뉴스가 이제 확인을 한 겁니다. 제일 많이 영치금을 받은 사람이 바로 조국 부인 정경심이에요. 이억 사천백삼십만 원을 받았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조국은 책장사로 다니고 부인은 영칭으로 돈 벌고 딸은 이제 뭐 북콘서트 홍보하고 나섰고, 자, 저는 말이죠. 이러니까 항상 얘기지만은 조국이는 또 서울대학에서 애들 가르치지도 않는데 또 수천만 원의 봉급을 타 먹었어요. 자, 그래서 이 최소한도요. 봉급 타먹은 봉급만이라도 좀 이 서울대 학생들 중에는요, 어려운 학생들도 틀림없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서울대에 있는 어려운 학생들의 장학기금으로 좀 내놔라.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거 안 내놓잖아요. 계속 돈을 끌어모으고 있어요. 자, 이게 그래서 지금 이제 보도에 따르면은 지금 중앙일보가 맨 먼저 보도하고 있는데요. 내년에 전북 전주에서 출마할 예정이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전주 같은 데서 출마하면요, 돈 하나도 안 들어요. 그리고 돈 들더라도 나중에 팔십 퍼센트까지는 전부 다 보전해 주잖아요. 아이 뭐 이 조국 같은 경우에 전주에서 출마하면 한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올 텐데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운, 그러니까 법정 최고의 이 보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야, 그래서 지금 전주에 가서 이제 십구일 날 법고전 산태 북콘서트를 연다는 겁니다. 아, 아주 참 아주 똑똑해요. 아주 꼼꼼하게 챙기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조국 전주 출마설과 관련해서 지금 북콘서트를 주재하고 있는 이 황현선이라고 하는 전 민정수석 보좌관은 전혀 내년 총선 출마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 그런데요, 강한 부정은요, 강한 긍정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어, 예, 보좌관은 부인을 하고 있지만은 이 북콘서트를 전국적으로 돌고 있다라는 얘기는 첫째로는요. 첫째로는 어, 뭡니까? 아니 그리고 법을 위반한 사람이 법고전 산책이라고 하는 이런 책자를 낼 배짱을 갖는다는 거가 참 부럽습니다. 예. 국민들한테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래서 이 전주에서 나오겠다고 하는 이 얘기가 저는 제가 보기에, 왜냐면요, 부산 지역도 어쩌든지 간에 이 과거에는 민주당 쪽으로 많이 넘어섰지만은 아니, 부산시장을 우리 국민의힘에서 딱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면 부산에서 잘못 출마하면, 출마하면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 근데 전주는 완전히 이재명 못지않은 방탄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공격을 받더라도 되는 데는 압도적으로 당선되는 아무 문제가 없는 지역이에요. 더군다나 요즘 이제 정운천, 예, 거기 지구당 위원장 또 뭐, 어, 징계 먹는 거 사퇴를 하고 또 뭐 징계를 하는 애, 하네 안 하네 이런, 예, 좀, 예, 이 비판에, 예, 좀, 예, 비판도 받고 있고 이런 상황 아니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전주에 출마하는 걸로 속으로는 결정을 해 놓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조국 그야말로 이 부부 간에 지금 뛰고 있는 걸 보면 참 기가 막히다. 이런 사람을 갖다가 청와대의 민정수석이라는 그 요직 중에 요직에다가 앉혀놓고 그것도 부족을 해서 어디까지 갔냐? 장관까지 데려다 놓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예, 부부간에 또 이 자녀들 포함해서 전부 일가족 전체가 지금 예, 이 수사 대상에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전국을 휘젓고 다니는 거, 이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지금 이제 포스트 김명수 시대를 맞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은 에, 여러분들 제가 어제 밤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전국 법관 대표회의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상 전국 법관 대표회의는 제가 보기에는요, 왜 만들어졌느냐? 김명수, 김명수를 이제 대법원장이 되니까 김명수의 여러 가지 이 대법, 대법원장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는 거, 이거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가 바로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려니까 김명수를 도와줘야 되니까 거꾸로 양승태를 치고 들어갔잖아요. 양승태 치고 들어간 게 뭡니까? 판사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예, 사법농단이다 해가지고 뭐 구속까지 시켰잖아요. 사상 최초로. 여기에 주도적인 역할은, 그러니까 김명수의 전위대 역할을 했어서 이 판사들을 갖다가 어, 이, 이 집단 어, 움직임을 보이게끔 유도한 단체가 바로 전국법관회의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국법관회의 의장에는 그동안에는 전부 좌파들, 뭐 김명수가 똑같은 이 그룹들, 우리법연구회라든가 국제인권법연구회, 여, 이런 데서 전부 다 이 의장을 해먹었어요. 근데 이번에 의장을 새로 뽑았는데요. 지금 이제 보수 이, 어, 이 평가들을 보면은 판사들 사이에서의 평가를 보면은 이번에 이제 의장이 된 사람은 누구냐? 박원규 대전지법 부장판사고요. 부의장은 김규동 서울고등법원 고법판사가 맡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이 맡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선적으로 이제 공통점을 지적한, 말씀을 드린다면 박원규 부장판사의 경우에는 정치적인 색깔이 그러니까 최소한도 우리법 연구라든가 인법법 연구와 같은 좌파 성향은 없다. 이게 이제 결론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판사들의 의견 보도되는 바에 따르면은 정치적인 색깔이 없다는 것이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있다고 하면 보수 성향이 좀 있다. 아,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법원 굉장히 중요한 현안들이 많이 떠오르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최근에 이제 그 이 좌파들이 의장을 맡은 이후에 이제 김명수 퇴직에 앞서다 보니까 어, 이 전국법관 대표회의 내부에서도 말이죠. 김명수의 여러 가지 이 사법개혁이라는 미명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조치들, 예를 들어서 말이죠. 이 구속영장을 지금 이제 청구할 적에 구속영장 대상이 되는 피의자들, 이거를 갖다가 판사들이 먼저 대면 심리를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법조계에서 많은 논란을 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특히 검찰과 법무부의 반대가 굉장히 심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뒤로 밀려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런 그 좌파 성향의 대법원장이 추진하고 있는 이런 조치들에 대해서 지금 반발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이 새롭게 의장이 구성이 되고 의장, 의장단이 이제 구성이 되고 나서 맨 먼저 취한 조치 중에 하나가 이러, 이러한 말하자면 대법원의 어떤 이 규칙이라든가 아니면 재판 예규 이런 거를 만들거나 좀 고치려고 할 때는 먼저 법원 행정처에서 판사 이 전국법관 대표회의에 의견을 요청하라, 이렇게 권고안을 가결을 시켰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우선적으로 지금 김명수가 마지막 퇴임 전에 역점을 두었던 이 압수수색 영장 발부 전에 대면 심리, 이거를 에, 에, 어, 꼭 의무화시키는 이 규칙 개정에 반기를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이름에서 얘기하듯이 법판사들의 의견을 지금 어, 이, 예, 결집해서 어, 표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결국 김명수는 얼마나 참 부끄러운 짓을 하다가 쫓겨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지금 법조계에서 나오는 뉴스들 이런 걸 보면은 이 압수수색 영장 발부하기 전에 대면 심리하는 것은 이제 물 건너 갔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또 하나 지금 이제 이번, 이번 새롭게 의장단이 구성이 되면서 전국 법관 대표에서 결정된 또 하나 중요한 것은요. 최근에, 최근에 말이죠. 지난달 삼월 이일로 알려져 있는데 전국 법원 전산망에 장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 장애와 관련해서요, 법원행정처에 설명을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제 법원행정처 설명을 보면은 어쨌든지 간에 최근에 말이죠. 수원, 부산 회생법원 데이터 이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데이터 이관 작업 전후에 이 담당자들의 실수로 인한 이 전산망 장애다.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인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지 간에 그래서 이러한 문제에 관해서도 이 공식적으로 전국법관 대표회의가 설명을 요청할 정도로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김명수, 이것도 뭐 김명수 인재, 아, 인재에 대해서도 책임지는 게 기관장 아니겠어요? 이것도 김명수가 잘못 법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법관 대표회의가요, 딱 하면은 그동안에 좌파 성향의 판사들의 의견을 어, 집결시켜서 어, 이 김명수를 갖다가 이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했는데 이제는 정상적인 역할을 하는 관계. 그래서 지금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요, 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비정상의 정상화, 그리고 좌편향적인 정권 법관회의가 이제 균형을 잡아가는 과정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 이러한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좀 더 어, 운동, 기울어진 운동장을 적극적으로 잡는데 기여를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처음으로요, 법관회의 대표의 비인권법 의장이 뽑혀서 예, 앞으로 어, 정권 교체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아, 맞네, 교체가 된 게 맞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어, 이, 이 사법부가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 한동훈 장관과 관련된 어, 뉴스인데요. 이 뉴스버스에서 어제 처음으로 단독 보도를 했어요. 뭐냐면은 한동훈 장관 딸 뭐 공부 잘한다는 것은 이미 청문회 때 예, 알려져 가지고 뭐 제가 구체적으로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는데, 이 한동훈 장관의 딸이 외국, 외, 외국인가 어디 다니죠? 예. 그래서 그 명문대, 미 명문대, 왜냐하면 지금 이제 사월이니까요. 미국에서 정규, 어, 정규 이제 이거를 뭐라고 그러죠? 정모, 어, 우리 서, 서울시 지금은 이제 수시 모집이 아니고 정규 모집에 신청을 해서 원서를 내가지고 합격한 거예요. 이 합격자 발표가 이제 요즘 막 나올 때입니다. 때죠. 시기적으로 보면. 그래서 아마도 이 한동훈 장관의 딸이 엠아이티 합격한 것이 예, 시기적으로 이제 맞고요. 그리고 이렇게 알려지게 된 것은 이 뉴스버스가 보도하고 있는 내용에 보면은 미주 커뮤니티 사이트인 미시 쿠폰이 있는데 여기에 한동훈 장관의 딸이 이, 어, 이, 여기에 이제 글을 올렸대요. 그래서 딸이 인스타그램에 말이죠. 올해 엠아이티 합격자 모임인 엠아이티 Class of 이공이칠이라고 하는 한 버블티 카페에서 찍은 사진에 찍은 자신의 사진과 함께 합격 사실을 올렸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에 합격했다는 것을 이제 아직 한동훈 장관 딸이 본인이 올린 거예요. 그래서 뉴스버스에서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 한동훈 장관 딸이 지난 오일 날 영어 이름으로는 알렉스 한이라고 하네요. 이 자신의 영어 이름으로다가 이제 포스팅 하나를 올렸는데 거기서 뭐라고 올렸느냐? 나는 서울에서 왔다. 아직 전공을 정하지는 못했지만은 생물학과 관련된 분야를 생각하고 있다. 아마도 뭐 의대 가거나 아니면은 뭐, 뭐 생물학 교수가 되거나 뭐 이럴 생각인가 보죠. 왜냐하면 미국은 아, 아시다시피 이제 의대가 우리 서울시 따지면 의전으로 돼 있어요. 의학 전문 대학원으로 돼 있어가지고 의과 이 학부에 대학 있는 학교는 없어요. 뭐 한두 개가 뭐 좀, 좀 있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엔와이유 치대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들어갈 때부터 치과대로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서울에서 엔와이유 치과대학을 학부 때부터 응시하는 그런 학생들이 더러 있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예외적으로만 일부에서 있는데 대개 이제 의대를 가려면요. 제일 많이 가는 전공 분야 중에 하나가 제 주변의 지인들 보면 생물학을 많이 택해요. 그래서 이 생물학과 관련된 분야를 생각하고 있다. 뭐 생각이 앞으로도 한동훈 장관 딸도 바뀌겠지만 이걸 보면 이제 의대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 한동훈 장관 딸이 뭐라고 그러면서 올렸느냐. 넷플릭스 쇼의 binge watching이라고 이거 몰아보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드라마와 연극에도 관심이 많다. 그리고 일본 음식과 이 보바 버블티를 사랑한다. 이렇게 본인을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스냅챗 아이디를 공개했다고 그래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이게 올리니까 이제 미주 지역 이제 온라인 상으로 이게 올라가니까 다 알잖아요. 그런데 이제 미주 지역에서 한인 여성들의 에, 이 청원 사이트가 있는데 이 청원 사이트 이름이 뭐냐? 체인지라고 그래요. 체인지 닷 오그인데요. 여기 최대 청원 사이트에 미주 엄마들이라는 이름으로 해서요. 또 이 한동훈 장관 딸의 허위 스펙 의혹에 대한 한인들의 입장문이다. 그래서 이 앞에서부터 허위 스펙 이렇게 딱 프레임을 짜가지고 지금 공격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작년에 청문회 할 적에도 어 여기 이제 야권에서 이거 의혹을 많이 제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이 이모 교수 이렇게 김남국, 어, 김남국이가 헛소리하게 된 것도 이 딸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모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갖다 이모 교수가 이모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참 희화화되기도 했는데 그래서 이 미주 엄마들이라는 이름으로 청원을 올리면서 이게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를 많이 예, 지금 네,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 따지면 이 청원이 일만 이천 명 정도가 어, 지금 네, 서명을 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걸 보면은 지금 제가 보기에 그래서 조국도 앞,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조국의 예, 지금 이 조민과 어, 그다음에 조국 아들 이 가짜 이 스펙하고 한동훈 장관의 이 딸의 스펙하고를 동일시하는 경향이 지금 네, 이 좌파들 사이에서 상당히 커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점에서 우리가 어, 제가 또 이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대로 지피지기 차원에서 이 좌파들의 공격 실상을 제대로 알아야, 알아야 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일부에서요. 예, 그래서 일부에서 이런 예, 청원을 제기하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적절하게 말이죠. 한동훈 장관 딸의 딸 그 본인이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북이 알아서 여북이 알아서 예, 잘 대응하게 하리라고 저는 믿지만 이거를 아빠인 한동훈 장관이 이거를 어, 이 테이크업하기는 부적절한 것 같고, 예, 그러면 그야말로 이 좌파들이 노리는 대로 이 현 정치판에 또 딸을 어, 투입하는 거나 마찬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딸이 지금 이 온라인 커뮤니티 인스타그램에 본인이 올려서 이게 알려지게 되지 않습니까? 적절하게 너무 늦지 않게 대응을 해서 지금 뭐 강원도 산불도 적시에 뭐든지 골든타임 있잖아요. 너무 늦어져 버리면 요즘은요, 이 온라인 이 커뮤니티가 굉장히 크고 좌파들 온라인 커뮤니티가 우파들보다 훨씬 더 커요. 그래서 불필요한 논란이 야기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초기 단계에서 진화 조치를 딸 본인이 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은 마치고요. 이어지는 저의 방송 알람을 설정해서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